코빅 차세대 생명정보 교육 리눅스 기초편 제십 강 로그 관리와 반복작업 자동화. 제십 강의 목표와 특징입니다. 리눅스의 로그 시스템을 이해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crontab을 이용하여 시간대별 반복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다양한 리눅스 자동화에 대해서 이해합니다. 본 강의는 십 강자 중에 마지막 강좌인 제십 강 로그 관리와 반복 작업 자동화입니다. 먼저 리눅스 로그 시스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로그란 컴퓨터 운영체제 및 각종 프로그램이 수행하는 내역에 대한 이력을 기록해 놓은 것을 로그라고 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어, var log messages라고 하는 로그에 대한 내용을 화면에 출력한 내용이고요. 로그는 컴퓨터 시스템의 모든 사용 내역을 확인하는 데 사용될 수 있고, 프로그램 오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해킹 사고 같은 사고가 발생할 경우에 사고의 원인을 파악하고 해커를 추적하는 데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리눅스 운영체제에는 다양한 로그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 로그들을 잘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리눅스에서 활용되는 주요 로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시스템 로그가 있습니다. 시스템 로그는 var log messages라고 하는 파일에 저장되고 syslogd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항상 메모리의 상주에 있으면서 어, 리눅스 커널과 관련된 시스템 주 로그, 즉 접속, 인증, 시스템 변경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이 파일에 기록합니다. 이 기록하는 프로그램의 이름은 syslogd입니다. 그리고 콘솔 로그라고 해서 시스템 관련된 주요, 중요한 내용을 관리자에게 직접 알려주는 용도로 dev console이라는 게 있고요. 여기에 출력되는 내용은 바로 접속해 있는 관리자에게 화면에 바로 출력이 됩니다. 보안 로그라고 있는데요. var log secure라고 하는 파일에 저장되는 내용이고, 이 내용은 inetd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inetd는 인터넷 서비스, 에프티피나 팝쓰리 등 다양한 인터넷에 관련된 서비스들을 관장하는 super daemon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은 티씨피/아이피 통신 관련된 내용들을 기록합니다. 즉 어, 인터넷 통신에 관련된 사항들이 저장되는 파일이.